연필 자국이 이렇게 생긴 줄 모르셨죠? 오늘도 미관세계로 가봅시다. 먼저 수성펜입니다. 확대해보면 종이섬유가 자세히 보이고요. 글자를 찾았습니다. 자세히 보면 종이섬유가 수성펜의 염료에 젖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필글씨는 어떨까요? 시청자 여러분한테 하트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좀만 확대해 봤습니다. 확대해 보니 연필 자국이 좀 더 자세히 보이시죠? 최대로 확대해 봤습니다. 종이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흑연들이 더 자세히 보이네요. 연필로 종이에 글을 쓰면 이렇게 되네요. 연필로 종이 변두리를 긁어봤는데 흑연들이 흙처럼 떨어지네요. 연필 자국을 따라 한번 같이 여행을 해봅시다. 연필 자국이 계곡처럼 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우개로 지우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와, 대부분의 흑연 자국들이 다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간에 남아있기는 하는데 남아있는 게 매우 적네요. 그러면 지우개는 어떻게 될까요? 보면 흑연이랑 종이섬유가 섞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더 찍고 있으니 기대해 주세요.